최근 급등한 전기요금 및 가스비로 난방비 부담이 커진 노인복지시설을 위하여 한국노인복지중앙회에서 전기보일러의 선두기업 주 일손개발의 난방비 대책 강의를 요청하여 최고관리자 워크숍에서 많은 노인복지시설 대표님을 모시고 난방비 대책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.
저희 피티피만 천, 천천히 보고 요점만 세 가지만 말씀해 드릴게요. 자, 이제까지 우리가 한 열일곱 페이지 봤는데요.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일 년에 이천만 원 이상 줄일 수 있는 겁니다. 어떠한 보일러도 그러한 문제점만 해결하면 여러분들이 그 기부자들 이백 명 이상 내지는 삼백 명까지 신경 안 쓰고 열심히 복지만 할 수 있게끔 예, 컨설팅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보일러만 이십 년을 더 넘게 했어요. 이십 년을. 그래서 일단 첫 번째, 여기 보면 목적이 난방비 요금 그 파악은 제가 말 안 해도 다 알아요. 왜? 하도 막 요금 폭탄 맞았다고 매번 전화오고 매번 회의하고 줄일 수 있는 게 뭔가. 이건 뭐 제가 말 안 해도 되고, 점검 이유 뭐 구조 이거 필요 없어요. 저보다 더 잘 알아요. 세 번째, 난방비 절감, 이거 경영혁신 목표, 이거 중요한 겁니다. 네 번째, 보일러실 보일러만 없으면 여러분들이 에너지 비용 삼십 퍼센트 줄일 수 있어요. 어떤 보일러를 놔도 상관없습니다. 어떤 자치를 해도 상관없습니다. 보일러실만 없으면 일 년에 연료비 삼십 퍼센트 줄입니다. 어떤 보일러도 상관없습니다. 기존에 옛날에 그 멍청한 그 멍구들이 멍청하고 부지런히 오면 어떻게? 직원들이 엄청 힘들어요. 근데 중부는 어때? 이것도 아니고 바보야. 근데 영부는 어떻게? 가만히 생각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잘할까 생각해서 포인트만 딱 찍어갖고, 아, 이걸 개선해야지. 그런 겁니다. 전기요금 아까도 내가 말했잖아요. 복지할인 이거 삼십오 퍼센트, 가스요금 이거 이것보다 단 이백 퍼센트도 더 올랐어요. 경유랑 다 똑같아요. 정부에서 십삼 퍼센트 올린다고 다 거짓말했는데 다 알잖아요.
자, 요금 변동제는 시설마다 우리가 요금표 우리가 직할해서 다 했어요. 우리가 실질적으로 요금 사례인데 보일러실 없으면 얼마만큼 전략된가 나중에 피디피 나온 자료는 저희 그 회장님이나 지회장님이나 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이 피디피 자료 다 원본 다 드리겠습니다. 여기 개중에는 우리 기계를 사용하시는 우리 원장님도 계시고 보다 나은 분도 계실 겁니다. 자, 이렇게 다 해서 전략하면 보일러실 없으면 어떤 경우냐? 순천의 모 요양병원이에요. 평당 단가에 이십삼 도를 썼어요. 평당 만 팔천 원 정도 들어갑니다. 우리 똑같은 기계를 썼어요. 보일러실에 보일러가 있고 온도는 시설 온도를 이십삼 도 썼습니다. 임실에, 여기 임실 또 요양원 원장님 오셨나 몰라도 우리가 엊그저께 일 년 동안, 이 년 동안 재료 받은 거예요. 평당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세 번째, 각방 온수하고 지하 매립에서 만 이천육백 원 평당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 번째, 각방으로 곡성에서 일일이 방에다 다 처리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 전략서? 팔천이십육 원. 이거는 제가 아까 피디피 그 자료에 보면 전부 다 있습니다. 우리가 한전 요금 직접 받아가지고 설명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배도 더 들어가고 고생은 고생대로입니다. 이게 돈이 작은 돈이 아니에요. 자, 요건 뭐 이거, 이건 제가 얘기 안 해도 돼요. 자, 요, 그 다음에 오늘 키포인트 이걸. 자, 삼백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까지 시간대 요금을 적용을 받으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게 원장님들이 이익을 보냐. 그 요금 자체에서 보면 저기 삼백 킬로미터 했을 때 시간대 요금 경부하, 중부하, 최대부하가 있어요. 그러면 육십구 원 경부하 때, 중부하 때 구십사 원, 최대부하 때 백팔 원이에요. 근데 이거를 다 합쳐서 시간대별로 보면 두 배 차이 나요. 두 배. 여러분들이 매급씩 갖고 있는 돈을 한전에다가 그냥 갖다 에휴 하고 갖다 주는 거예요. 왜? 전화 한 통 하기 싫어서. 한전에다. 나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? 한전에다가 삼백 킬로미터 이상 수전반 시설이 있는 분들은 전부 다 누구? 한전에다 전화해서 우리 시간대별 계량기를 달 수 있냐? 그래서 달 수 있다 하면 오십 퍼센트 줄일 수 있어요. 왜? 시간대 요금은 어떻게 되냐? 주중, 일요일날, 평일 요금 체계가 다 틀려요. 왜 그러냐면 그전에는 야, 최대부하 때만 안 떼면 되지 않냐? 그건 바보예요.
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대 끝나서 가정 방문 토요일날 일요일날 오는데 더 따뜻하게 떼주고 돈은 더 조금 나오는 게 뭐예요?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저 모든 시간대로 토요일 날은 경부하 시에 최대부하가 없고 중간부하밖에 없어요. 그 다음에 일요일 날은 모든 시간이 경부하예요. 그러니까 일요일 날 일요일 때 따뜻하게 건물 최저온도로 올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원장님들이 고생 않고 살 수 있는 일 년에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삼백 평, 우리가 한 천, 천 평 이상 되는 그런 데는 내버려도 일 년에 삼천만 원 줄일 수 있어요. 이거 제가 알려주는 거 아니고 법에서 있는 이 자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한 자리다 문의만 하면 줄일 수 있는 거예요. 다른 데는 내가 막 사정하고 법을 고치고 그런데 우리는 그럴 필요 없어요. 있는 제도를 빨리 알아서 연구가 되자 이거예요. 원장님들이 다 연구되면 일 년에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줄이면 나의 행복이 시작됩니다. 제가 이걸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일 도를 내리는 운동. 환기를 잘 시키면 일 도를 내릴 수 있어요. 일 도. 일 도 내리면 얼마? 날마다 일 도씩 꾸준히 한 달 내렸다. 그러면 얼마? 에너지 칠 퍼센트 줄일 수 있어요. 칠 퍼센트. 자, 보일러실 없었다. 보일러실 없애버려요. 그러면 열량 대비해갖고 삼십 퍼센트 줄어요. 왜? 여기 안에 있는 인과로서 우리 회장님이나 다 계시고 있어서 이제까지 그러한 인과가 있기 때문에 있어요. 저는 일손개발 대표 오재선입니다. 감사합니다.